천천히 보여주세요. 되게 아기 그림책처럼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묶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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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고, 눈이 계속 아팠는데 자수를 안 하니까 괜찮아졌고, 스스로를 좀 더 채찍질할 수 있었는데 못해서 그게 아쉽고, 못하던 걸 해서 그런지 결과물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자신감이 좀 생겼고 자수라는 새로운 취미가 생겨서 좋았습니다. 네, 다음은 대훈이의 헤어쇼 볼게요.
머훈이네 모용실.
It's that remix right here. My name is Bobby. If you didn't know, now you know, homeboy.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스틸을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상관이 없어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졸업작품을 하면서는 졸업작품이라는 이름, 3년이라는 세월을 어떻게 보냈는지, 유종의 미를 거두기 충분한 가치를 가진 이런 말들에 <laughs> 걸맞게 제가 평소에 관심이 있는 분야로 작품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laughs> 원래 두 개 만들려고 했는데 좀 난해하지만 괜찮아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원래 커트하고 탈색하고 염색하고 스타일링 이렇게 순서가 있는데 커트랑 탈색이랑은 염색이랑은 사진을 못 찍었어요. 시간 관계상 흰색 가발로 했어요. 그리고 색깔도 흰색 가발이 잘 나오고요. 네, 네, 넘겨주세요. 맨 처음에 이렇게 색깔을 입혀가지고 머리를 한번 감깁니다. 그리고 드라이를 하는데 <laughs> 조금 하다가 <laughs> 드라이를 생각이 나서 <laughs> 사진을 찍었고요. 좀 그래서 좀 이상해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옆모습. 네, 넘겨주세요. 네, 한 번 더 드라이를 양쪽에 해가지고 뒷모습 찍었습니다. <laughs> 다음 넘겨주세요. 네, 여기서 광택제라는 걸 좀 뿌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롤브러쉬로 이렇게 감아요. 그리고 넘겨주세요. 네, 이게 한 거고요. 넘겨주세요. 네, 이렇게 모양을 점점 잡는 거예요. <laughs> 넘겨주세요. 네, 오른쪽도 하고 앞머리를 이제 손질할 차례인데 넘겨주세요. 네, 뒷머리가 됐죠? 그래서 이렇게 롤브러쉬로 말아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넘겨주세요. 네, 앞머리를 하나 뺐어요. 오른쪽 앞머리를 뺐는데 금무 아니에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laughs> 좀 난해하지만 이게 예술적인 작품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laughs> 이게 드라이를 안 해서 그래. 드라이를 안 해서 앞에 아직 젖어 있는 겁니다. 네, 옆에 머리도 한번 했고요. 네, 넘겨주세요. 네, 하면은 옆모습 이렇게 한번 찍었어요. <laughs> 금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약간 해를 나타냈습니다. 태양을. <laughs> 네. 창작이라서 그래요. 네, 넘겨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넘겨주세요. 네, 이렇게 앞머리를 한번 더 반대쪽으로 빼가지고 했고요. 네, 이렇게 고정시키고 스프레이 뿌리고 앞머리 드라이 했고요. 네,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다음 넘겨주세요. 완성을 했어요. <laughs> 아니, 원래 그런 겁니다. <laughs> 원래 그런 거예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옆모습. 뭔가 그래도 깔끔해졌죠? 아까 드라이 하기 전보다. 괜찮지 않아요? 별론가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선율이의 선율의 아름다움과 피아노 볼게요.
Me like me 거침없이 살아.
네, 안녕하세요. 네, 켜주세요. 네, 켜주세요. 네, 저의 주제는 소나타랑 쇼팽 이렇게 잡아봤고요. 제가 지금 <laughs> 화성학하고 작곡을 공부하고 있는데 음악에 관심이 좀 많아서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졸업 작품으로 이렇게 좋은 음악들을 같이 이렇게 나누고 싶어서 주제 이렇게 잡았어요. 먼저 이해를 조금 도우려고 제가 말씀드리면은 클래식이잖아요. 그러면 시대가 나뉘어요. 처음에 바로크 시대부터 시작해서 고전파 음악, 그 다음에 낭만파 음악 이렇게 가는데 오늘 주제인 쇼팽은 낭만파 중에서도 가장 전성기였던 이제 낭만파 중기에 속하는 음악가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목차가 이렇게 돼요. 네. 쇼팽은 폴란드의 작곡가고요. 본명은 프레드릭 쇼팽이에요. 그리고 낭만파 음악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은 문학하고 음악이 같이 결합이 됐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낭만파 음악가 중에 슈베르트라는 음악가가 있는데 그 사람은 이제 괴테의 시를 인용해갖고 가곡을 작곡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네, 쇼팽의 인생입니다. 쇼팽은 음악성이 정말 뛰어났고요. 그리고 200곡에 가까운 곡을 작곡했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이 피아노 곡이었고요. 근데 많은 예술가들이 그렇듯이 쇼팽도 결핵으로 일찍 죽었습니다. 그리고 쇼팽이 10년 동안 사랑했던 조르드 상드라는 연인이 있어요. 근데 처음엔 행복했는데 점점 이제 불행해져 갖고 쇼팽의 인생은 되게 불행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이제 쇼팽의 음악에는 이제 되게 그게 종류가 많아요. 그러니까 클래식이라고 다 한 그게 있는 게 아니라, 네, 뭐 예를 들면 이제 쇼팽의 즉흥곡, 녹턴, 소나타, 마주르카, 스케르초, 왈츠, 에튜드, 발라드 이런 식이 있습니다. 네. 근데 <coughs> 네, 많은 이런 곡을 썼어요. 근데 쇼팽이 작곡할 때 이제 루바토라는 기법을 처음으로 쓴 사람이에요. 그 루바토를 많이 쓰기도 했고 이게 어떤 거냐면 곡을 연주를 할 때 이렇게 박자를 무시하고 감정을 넣어갖고 박자를 이렇게 늘려주는 그런 기법이에요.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막 계속 남용을 하면은 오히려 그 박자감이 없어지고 그래서 더 곡이 이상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네, 근데 이게 잘 살려주면 진짜 곡이 네, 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쇼팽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이 이제 화음이 되게 다채롭고 이제 네, 화음이 뭐라 해야 되지, 되게 화려하다는 그런 점인데요. 그래서 쇼팽의 악보만 봐도 되게 키가 크고 화음들이 네, 그 화음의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그게 제가 쇼팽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피아노 연주하는 사람들이 그 쇼팽의 곡은 되게 어렵다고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쇼팽의 피아노 곡은 힘을 중요시하기보다는 그 손가락의 유연성이나 그런 운동성 같은 거를 되게 요구를 해갖고요. 그런 점을 신경 써서 연습을 하면은 네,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네, 소나타 그 많은 곡들 중에 제가 오늘 가져온 주제는 소나타고요. 네, 이게 16세기 전후에 이제 기악곡이라는 뜻으로 <laughs> 이게 어원이 이탈리아어의 suonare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악기를 연주하다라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게 점점 영어 발음으로 소나타라고 나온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소나타의 사전적 정의는 큰 악장 몇 개로 이루어진 곡이라고 나오는데요. 그냥 간단히 말하면 그러니까 한 곡 안에 여러 가지 주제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곡을 들어보면은 처음에는 되게 웅장하게 시작했다가 막 중간에는 막 대조되는 그런 잔잔하게 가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네, PPT는 여기까지고 제가 그래서 오늘 쇼팽의 소나타를 피아노로 준비를 했는데 곡이 조금 길어서 제가 재현부까지만 칠게요. 재현부가 그러니까 다시 시작되는 부분인데, 그리고 감상해 주실 때 제가 오늘 말한 그런 소나타의 그 주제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 네, 그 점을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치고 후기 읽고 말씀드릴게요.